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얻게 되십니다. 첫 번째, 아빠의 양육 참여 효과 다섯 가지를 알게 되시고요. 두 번째, 엄마보다 아빠가 책을 읽어줄 때 아이가 더 똑똑해진다고 합니다. 그 이유와 함께 아이의 사고력, 창의력을 확장시켜주는 책 읽어주는 방법, 바로 적용 가능한 꿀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피드 하나를 공유해줬어요. 뭐였냐면 이비에스에서 방송한 아빠 양육의 참여의 효과? 뭐 이런 거였습니다. 아빠랑 어렸을 때부터 친밀하게 지낸 아이들은 사회적으로나 학업적으로도 우수하고 공감 능력도 뛰어나더라. 그리고 아빠랑 몸으로 많이 논 남자애들은 폭력성도 낮더라. 그리고 아빠가 뭐 책 읽어주면 아이가 더 똑똑해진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이 흥미로워서 아빠의 양육 참여 효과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더 찾아봤는데요. 그 중에 흥미로운 내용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빠가 분명한 기준과 권위를 가지고 양육에 참여하면 아이들이 감성적으로, 학업적으로, 사회적으로, 행동 발달적으로 우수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아빠와 친밀함을 느끼고 자란 아이들이 대학 입학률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을 찾을 확률이 두 배가 높았대요. 그리고 십 대 출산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 낮았고 감옥에 갈 확률도 팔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유아기에 아빠의 부재에서 생긴 심리적인 결핍은 인생 전체에 걸쳐서 지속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네 번째, 아빠랑 보내는 시간의 절대적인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했다고 합니다. 뭐 사정에 의해서 아빠랑 항시 같이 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하지만 아빠의 양육 참여는 여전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아빠와 친한 아이들이 학교에서 A를 받을 확률이 사십삼 퍼센트 높고 유급을 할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가 못해주는 부분을 남자인 아빠가 더 잘해줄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아빠가 책을 읽어줄 때 아이가 더 똑똑해진다. 정확히는 하버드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총 사백 가정을 이 년에 걸쳐 관찰했다고 합니다. 아빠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준 경우, 그리고 아빠가 뭐 육아에 참여를 안 한 경우를 비교한 거죠. 아빠가 책을 읽어준 경우에 아이의 언어 능력과 문해력이 더 뛰어났다고 합니다. 덧붙여서 엄마가 읽을 때는 그 정도 효과는 없더라 라고 이야기를 덧붙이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아빠와 엄마가 책을 읽어주는 방법이 달랐다고 합니다. 엄마들이 아이에게 책을 읽어줄 때는요, 책 내용 그 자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대요. 예를 들어서 그림책을 읽는다고 가정을 하면 아이들이랑 소통하면서 질문을 하잖아요.
책에 보이는 사물의 색깔을 물어본다던가 책에서 뭐가 보이는지 뭐 이런 부분을 물어보는 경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빠들은요, 책 내용 외에 외부적인 내용을 책 내용과 연결시켜서 읽는 경향이 있었대요. 자, 예를 들어서 책에서 사다리가 나오면 엄마들은 어, 사다리가 무슨 색깔이지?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면 아빠들은 아빠가 사다리를 언제 마지막으로 써봤냐면 하면서 책 내용 외에 외부적인 내용을 책 내용과 연결시켜서 아이에게 읽어주는 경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빠가 쓰는 단어 그리고 어휘가 더 추상적이고 복잡했던 경향이 있었대요. 자, 아빠의 이런 경향이 아이들의 사고력을 확장시키고 조금 더 고민을 하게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책 읽는 팁 하나를 공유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코로나 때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온라인으로 영어 그림책 그리고 한글 그림책을 읽어주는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뭐하지만 제가 진행하는 클래스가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의 만족도가 대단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뭐 돌이켜보면 왜 제가 진행하는 클래스에서 아이들의 집중도가 높았을까? 제가 이전에 책을 읽어주는 일을 하거나 뭐 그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 원인을 분석해보면 위 연구 결과랑 맥락이 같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다른 베테랑 선생님들보다 실감나게 뭐 성대모사까지 하면서 책을 읽을 수 있느냐? 그건 자신이 없더라고요. 뭐 텐션을 높여서 읽어주는 것도 한계가 있죠. 아이들한테 어떻게 책 읽는 시간을 가치 있게 전달해주고 그 시간이 오래 기억에 남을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했던 것이 페이지별로 질문이랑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에피소드를 사전에 다 준비해놨어요. 책 내용 밖에서 콘텐츠를 끌어왔고요. 뭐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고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살면서 경험한 이야기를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해주고 아이들에게 너의 생각은 어때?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텐션을 높여서 순간적으로 아이들의 집중력을 높이는 것보다 이렇게 의미 있는 질문을 하는 게 다음 수업에서도 연결점이 더 생기고 아이들이 덜 지루해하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아이랑 읽는 모든 책에 대해서 사전 질문지를 만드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기지를 발휘해서 열심히 실감나게 책을 읽어주는 것도 너무 소중한 경험이겠지만, 자, 오늘부터 한번 아이와 잠자리에서 읽는 책에 대해서는 미리 사전 질문지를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풍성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